Hi everyone! 영어의 기초와 틀을 다져가는 NEW 초등 필수 영문법의 현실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신나고 재밌는 영문법 공부할 건데, 자, 벌써 오늘은 삼십오 일째 수업으로 지난 사 일 동안 공부했던 내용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함께 배웠던 내용, 핵심 내용만 뽑아서 정리를 하고 좀 더 심화된 문제를 풀어볼 거니까 여러분 집중 잘 해주세요. 자, 그리고 문제 풀기 전에 핵심이 되는 문법 포인트 집어보기도 하고 복습 확실히 못하거나 좀 어려웠던 것들은 여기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짚고 가야겠죠? 자, 그러면 준비됐나요? 시작할게요. Let's study grammar. 자, 우리 서른한 번째 수업에서는 there가 비동사 is 그리고 관사 a나 an을 사용해서 셀 수 있는 명사가 하나 있을 때 어떻게 말하는 표현 배웠죠? There is plus 셀 수 있는 명사 하나가 오면은 무엇이 하나 있습니다 라는 뜻이었었죠. 자, 그래서 사과가 하나 있습니다는 There is an apple. 자, 이라고 했었어요. 자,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 하나가 올 때는 꼭 관사를 붙여줘야 되는데 apple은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an을 붙였죠. 자, 그럼 바나나가 하나 있습니다는 There is a banana. 자, 그러면 컵 하나가 있습니다. 자, 탁자 위에까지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은 There is a cup on the table 이라고 문장 뒤에 탁자 위에란 뜻의 on the table까지 붙여줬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there is는 there's로 줄여서 말할 수 있었다는 거 다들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죠? 자, 그럼 한 문장만 더. 자, 바구니 안에 양파 하나가 있어요 라는 말은 There is an onion in the basket 이라고 할 수 있었죠. 자, 여러분 그러면 정리가 다 되셨나요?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러 갈게요. 자, here we go. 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은 다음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라고 하는데 문장 보니까 a와 an 중에 하나를 골라주면 될 것 같아요. 자, there is a 혹은 an candy. 자, 사탕이 하나라, 하나가 있다라고 하는데 a일까요, an일까요? 자, candy는 모음이 아니라 자음으로 시작되니까 당연히 a를 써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정답 맞는지 볼까요? 오케이, a가 맞았네요. 자, 사탕 하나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There is a candy. There is a candy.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문장은 an 아니면은 a onion이죠. 자, onion 하면은 양파인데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당연히 앞에 an이 와야 되겠죠. 정답 볼까요? 정답은 역시 an이 맞았네요. 자, 그럼 양파 하나 있습니다. 문장 읽어볼까요? There is an onion. There is an onion. 자, 오케이. 여러분 여기까지 문제 잘 풀어봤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수업에서는 there are를 이용해서 셀 수 있는 명사 여러 개가 있을 때 무엇 무엇이 좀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표현을 다양하게 만들었는데, 자, 먼저 사과들이 있습니다는 There are apples 라는 문장 만들었죠. 자, 그런데 그냥 사과들이 있어요가 아니라 사과들이 좀 있어요 라고 말하기 때문에 명사 앞에 some을 붙여줬어야 됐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사과들이 좀 있습니다는 There are some apples 라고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탁자 위에 계란들이 좀 있다라는 말은 There are some eggs on the table. 자, 그러면 바구니 안에 당근들이 좀 있다라는 말은 먼저 바구니 안은 in the basket이니까 There are some carrots in the basket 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무엇이 좀 있습니다. 어디에? 라고 말하는 표현, 그리고 some을 써주시면은 좀 있다라는 말까지 우리 다 같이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다 확실히 정리하셨나요? 혹시라도 헷갈리는 것들이 있으면은 문제를 풀면서 다시 잡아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그럼 문제 보시면은 자, 다음 그림을 잘 설명한 문장을 고르세요 라고 나왔는데, 자, 그림 보면은 예쁜 색깔의 지우개들이 나왔죠. 자, 그러면 책상 위에 지우개들이 있습니다 라는 문장을 표현한 것을 골라주시면 되는데, 일 번 There is an eraser on the desk. 자, 지금 지우개가 몇 개, 한 개가 있다고 하죠. 그런데 그림에는 여러 개가 있으니까 당연히 아니겠죠. 자, 이 번 There are erasers on the desk. 자, erasers 단어 뒤에 s도 잘 왔고 여기 해당하는 동사 are도 잘 왔죠. 자, 이 번이 정답일 것 같긴 한데 삼 번도 한번 볼게요. 삼 번 There are eraser on the desk. 자, eraser 다음에 s가 와야 되는데 안 왔죠. 자, 그러면 삼 번, 삼 번도 완벽하지 않은 문장이에요. 자, 그렇다면 정답은 이 번이 맞을까요? 오케이, 맞네요. 자, 그러면 정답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자, there are erasers on the desk. There are erasers on the desk. 오케이, 여러분 이 부분도 문제 너무 잘 풀어줬습니다. 자, 우리 there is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는 표현도 배웠죠. 즉, 물, water 이는 셀 수 없는 명사인데, 자, 이렇게 셀 수 없는 명사가 올 때는 적던지 많던지 무조건 there is를 사용해서 말했던 것 기억하시나요? 자, 그래서 물이 좀 있습니다는 there is some water 이라고 했었죠. 셀 수 없는 명사는 많든 간에 적든 간에 비동사는 무조건 is로 오니까 너무 쉽고 간단했었어요. 자, 그러면 탁자 위에 설탕이 좀 있습니다는 There is some sugar on the table. 자, 그러면 이렇게 셀 수 없는 명사가 많이 있을 때는 어떻게 얘기했죠? 역시 there is로 시작을 하고 많은이란 뜻의 a lot of를 사용해서 문장 만들어줬었죠. 자, 그러면 냉장고 안에 초콜릿이 많이 있습니다는 There is a lot of chocolate in the fridge 라고 했었죠. 자, 역시, 역시 셀 수 없는 명사가 있다고 말해줄 때는 양이 적게 있건 많이 있건 무조건 there is 사용하면 되죠. 자, 그럼 우리 문제 풀러 한번 가볼게요. Let's go! 자, 그림을 보고 질문에 알맞은 답변을 고르세요 라고 하는데, 자, 질문 한번 볼게요. What is in the bowl? 자, 그릇 안에 뭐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일 번. There is some sugars in the bowl. 자, 설탕, sugar이 있는 건 맞는데 sugar, 셀 수 없죠. 그런데 s가 붙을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일 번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번. There are some sugars in the bowl. 자, 여기 또 s가 붙었죠? 자, 그럼 삼 번 가볼게요. There is some sugar in the bowl. 자, 여기서 보면은 sugar 뒤에 s 안 붙었고요. 비동사 is가 왔어서 맞는 문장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삼 번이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오케이, 맞다네요. 자, 그러면 정답 문장 같이 읽어볼까요? 그릇 안에 설탕이 있습니다. There is some sugar in the bowl. There is some sugar in the bowl. 오케이. 자, 이렇게 문제 너무 잘 풀어줬고요. 자, 셋째 날 공부했던 내용, there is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는 표현들에 관한 문제도 여러분 너무 잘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수고했어요. Great! 우리 바로 최근 수업에서 배웠던 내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무엇이 좀 있습니까? 라고 묻는 표현 배웠죠? 무엇이 좀 있나요? 라고 묻고 싶을 때는 there가 비동사 is나 are의 위치를 바꿔서 is there 혹은 are there로 문장을 시작했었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there가 비동사 위치 말고 또 무엇을 바꿨어야 했나요? some을 any로 바꿨어야 했던 것이죠. 다들 기억하고 있나요? 자, 그럼 예문 한번 보면은 물이 좀 있나요? 는 Is there any water? 자, 그럼 여기서 구체적으로 병 안에 물이 좀 있나요? 라고 물어보려면은 뒤에 문장 뒤에 in the bottle만 붙여서 Is there any water in the bottle? 이라고 해줬었죠. 자, 그럼 우리 문장 몇 개 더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탁자 위에 설탕이 좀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는 Is there any sugar on the table? 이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셀 수 있는 명사로 의문문 연습해 볼게요. 자, 우리 사과들이 좀 있습니다. 바구니 안에는 There are some apples in the basket. 자, 이 문장을 there가 비동사 are 위치를 바꾸고 some을 any로 바꿔서 자, 의문문 만들어 보시면은 Are there any apples in the basket? 자, 그리고 또 무엇이 좀 있나요? 라고 묻는 의문문 우리 다 같이 예문 만든 거 정리해봤으니까 마지막 문제들 풀러 가볼게요. Here we go! 자, 다음 대화를 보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으시오. 자, 여기 보니까 빈칸들이 있어요. 자, 이 부분에 알맞은 단어를 넣어줘야 되는데 먼저 water in the fridge 라고 묻고 있는 거 보니까 냉장고에 좀 물이 있나요? 라고 B, 물었죠. 그랬더니 B가 yes, there in the fridge. 음, 물이 좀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 라고 대답하고 있죠. 자, 그리고 water는 셀 수 없는 명사죠. 그러니까 is가 와줘야 되겠고요. 그래서 is there 의문문일 때는 항상 some 대신 또 any가 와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럼 is 오고 any가 와야 될 것 같죠? 자, 그래서 is there any water in the fridge? 냉장고에 물이 좀 있나요? 라는 질문이 만들어졌네요. 자, 대답은 네, 물이 좀 있습니다. 우리 평서문에서 좀이라는 말은 some이죠. 그래서 셀 수 없으니까 비동사 is가 와서 There is some water in the fridge가 되겠네요. 자, 네, 네, 여기 물이 좀 있어요. 냉장고 안에. 자, 그러면 there is some water in the fridge, fridge라는 대답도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정답 문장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질문 먼저. Is there any water in the fridge? 자, 대답은 Yes, there is some water in the fridge. 이렇게 해서 빈칸 채워주는 문제도 너무 잘 풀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엇이 잘 있나요? 라고 물어봤던 의문문에 관한 문제도 너무 잘 풀었어요. 자, 모든 문제 이제 다 풀었습니다. Very good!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번 주에 공부했던 내용 핵심 포인트 정리하고 문제도 같이 풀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정리했던 내용 이제 확실히 여러분 걸로 만들었죠? 선생님이랑 함께 영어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도 금방 문법 잘할 수 있어요. 자, 오늘 내용도 플레이런 티비에서 복습 열심히 해주시고요. 자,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 때까지 바이바이.